잠시 빠르게 결제 좀. 뭐였지? 50만? 이 정도? 뭐 도전, 아, 도전은 그 항상 얘기했던 것처럼 어차피 나는 중복이 3장이 있어서 이제 전설 11장이 필요하겠지? 11장을 뽑아서 실패 20회를 끝내고 중복 4장으로 유일을 확정시켜 놓으려고. 다이아는 일단 뭐 1000만 다이아 예약은 해놓은 상태고 다이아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. 뭐 그냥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.
자연빵이 나오냐 안 나오냐가 다.
근데 자연빵 전설까지는 정말 기대하기는 힘들어도 저는 원래 이렇게 이 토끼소녀는 그가 <laughs> 원했던 토끼소녀 90억을 쓰고 나왔다는 그 토끼소녀.
오, 나이스.
어우, 잘 나오네.
오, 좋아.
그러네. 나는 잘 주네. 왜 이렇게 잘 주지? 3개, 벌써 3개면 5개만 더 나오면 평타를 한다는 거잖아. 오, 또 나왔어.
오,
4개. 맞아? 8개 나오는 거? 그치. 어쩐지 초반에 잘 나온다 했어. 뭐 기대는 안 해. 항상 그랬듯이.
맞다.
드디어 나왔어. 편안하게. 8마리가 안 나오네. 일단 5마리 뽑기 5마리 굉장히 안 나오.
다섯 마리.
10만에 하나씩 나온. 요즘에 좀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. 좀 줄인 거지 이걸 지금. 요 정도면 많이 나오네.
19장이니까 많이 나오면 3장.
막 3장? 여기서 3장은 나와야 되나? 1장. 그럼 여기 2장 나와야 되네? 어우, 2장. <laughs> 역시 기가 막힙니다.
아, 나이스.
<laughs> 역시 통계는 무시를 못해요. 이렇게 나올 것 같아. 그럼 나오거든. 19 보여야 돼? 받고. 일단 됐어. 일단 영웅을 좀 많이 해놔야. 넷, 여섯, 여덟, 9장. 나쁘지 않은 평균치가 나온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 그래도 9장이면. 아마 이게 테스트가 끝나면 오늘 웬만하면 끝날 수도, 여포 덕에 테스트를 나는 한 일주일 더 봤는데 오늘 테스트가 끝나고 아마 내일부터 본방송을 진짜 바로 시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내일 저녁부터 또는 내일 낮부터 정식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예. 아유, 이거 진짜 다행이다. 아유, 감사합니다.